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랬습니다. 기뻐하라. 사람이 늘 기쁨으로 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기쁨이 충만하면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할 줄을 믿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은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이 뜻이랍니다. 오늘도 기쁨이 충만해서 내 안에 구원받은 기쁨, 하늘에 있는 저 소망의 기쁨, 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사는 이 기쁨을 그 어느 것도 이기지 못할 수 있도록 기쁨이 충만하며 그 기쁨 속에서 마음껏 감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일 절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사도 바울이 기뻐하라는 말씀 참 많습니다. 기뻐하라. 그 넘치는 기쁨으로 오늘도 은혜가 충만한 하루 보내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절 말씀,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여기 다른 성경에 보면은 몸을 상해하는 것은 할례해서 몸을 상해하는 것을 삼가라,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행악하는 자들을 이거 구분을 안 하고 행악하는 개들을 삼가라 이렇게 했는데, 저는 여기서 한 단어 한 단어 이렇게 끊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개들을 삼가라. 성경에 개를 많이 지칭한 의미가, 의미로 말한 말들이 참 많아요. 개가 뭘까? 개들을 조심하라고 했는데 개들이 도대체 뭐 영적인 어떤 의미로 말을 한 것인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육 장, 이사야 오십육 장 십 절 십일 절. 이사야 오십육 장 십 절 십일 절 시작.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은 맹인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들이라. 짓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들이요 누워있는 자들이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들이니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요 그들은 몰지각한 목자들이라. 다 제 길로 돌아가며 사람마다 자기 이익만 추구하며. 개들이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오죠?
여기에 개들 중에서 한번 벙어리 개들이라 짖지 못하며, 개가 짖잖아요. 짖는 의미로 여기 개들을 삼가라. 제가 이렇게 한번 이 말씀을 받아들여 봤습니다. 짖는 자들, 이 세상에 개처럼 짖고 물어뜯고 흉보고 헐뜯고 비방하고 정죄하고 참죄, 참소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죠. 돌아다니면서 남의 한담을, 남의 비밀을 누설하고 떠돌아다니면서 남의 잘못을 막 전파하고 또 물어뜯고 헐뜯고 그런 자들 많습니다. 조심하라, 조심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악행하는 자들 조심하라. 악행하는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리든가 그들을 인해서 영적으로 피해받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여기는 할례하는 것, 할례에 대한 전후 내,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할례하는 데서 몸을 상하게 하지 말아라 하는 말씀인데, 우리 몸을 잘 간수하라고 하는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몸을 잘 간수하라. 제가 옛날에 몸이 아팠을 때 하나님 앞에 회개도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거룩한 육체, 하나님의 성령이 계시는 성전인데 제가 몸 관리를 잘못해서 이렇게 몸이 병들어서 하나님 목회를 못하고 이렇게 고통 속에 있나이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전도 관리를 잘 하겠나이다 하면서 얘기한 적이 있는데, 오늘 우리 몸 관리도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삼 절 말씀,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이게 할례에 대한 말씀이 나오죠. 할례에 대해서 굉장히 바울이 경고를 합니다. 할례 받지 말아라. 할례는 구약의 율법이죠. 할례 받지 말아라. 어떤 사람이 진짜 할례파냐? 어떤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들이냐? 성령으로 봉사하며, 성령으로 하는 겁니다. 성령으로 예배드리고, 성령으로 기도하고, 성령으로 찬양하고, 성령으로 감사하고, 성령으로 모든 것을 동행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봉사도 성령으로 봉사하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예수를 자랑합니다. 예수를 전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 진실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말씀입니다. 사 절 말씀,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사 절부터 육 절까지는 바울의 그 육체적인, 육체적인 우월감, 우월성을 얘기합니다. 나도 세상 사람들에게 뒤지지 않는다. 나도 누구에게 우월한 사람이다. 율법에 속하면은 율법적으로는 나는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고 율법적으로 우월하고 그리고 율법적으로 굉장히 나는 철저하게 율법을 지킨 사람들이다. 그런 말씀이에요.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한 사람이다. 나도 이 육체에 대해서는 누구한테 뒤지지 아니하고 내 육체 대단한 사람이다. 내 학력이 대단하고 스펙이 대단한 사람이다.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도 스펙이 대단하다. 그러면서 뒤에 쭉 얘기합니다. 율법에 대한 그 자기 자신에 대한 것을 설명합니다. 만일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나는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 율법적으로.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나는 이방인이 아니고 이스라엘 족속이다. 그리고 나는 베냐민 지파이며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나는 히브리인이다. 철두철미한 유대인이다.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율법으로는 가장 정통하고 가장 율법을 철저하게 준수한 사람이 바리새인이 바로 내가 그런 사람. 육 절 말씀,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으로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내가 내 스펙이 이런 사람이다. 율법으로 나는 흠이 없는 사람이다. 사도 바울의 율법적 우월성을 설명하는데 칠 절 구 절은 나는 그런데 그 좋은 율법을 다 버렸다. 같이 칠 절부터 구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 그 좋은 것들 다 버렸다. 지식이 뛰어나고 엄청난 지식을 가지고 있지만은 나는 그 지식 다 버렸다. 세상의 지위, 장관, 교수, 뭐 명예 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버렸다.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예수님 앞에 와서는 다 내려놔야 됩니다. 영국의 왕들이 대영 제국의 대영 제국의 시대 때 영국의 왕들이 주일날 예배드리러 올 때는 왕복을 벗고 겸손한 옷을 입고 왕관도 다 강대상 밑에다 내려놓고 그리고 겸손히 예배를 드렸답니다. 그런 사람들이 통치할 때에 대영 제국이 탄생하는 거예요.
내 우월성, 인간적인 우월성, 육체적인 우월성, 세계적인 그 세, 세상의 우월적인 것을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겸손해질 때, 그때 하나님께서 그 영광을 받으시는 줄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다 필요 없다. 영적 생활하는 데는 다 내게 해롭고 걸림거리, 거리적거리는 것이고, 이거 내게는 영적 생활에는 이거 다 하나님 도움이 안 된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예수님이 가장 귀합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내가 그든 예수님을 위해서 다 버리고 잃어버렸다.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쓸모없는 배설물, 아주 그냥 쓰레기냐, 이 말로 표현하기가 그래. 그냥 쓰레기 치고 버려 여겼다 이거예요. 왜 그렇게 했느냐? 그리스도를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내가 가진 의는 내가 가진 의는 그 우월한, 내게 우월한 그 엄청난 우월한 것, 거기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믿음으로 난 것이기 때문에 다 버렸다. 사도 바울의 본받아 다 버려야 됩니다. 저는 뭐 그런 우월한 것도 없지만은 이제 그래도 마음에 조그만한 교만이 있으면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 최고입니다. 주님이 내 자랑입니다. 주님이 내 영광입니다. 주님은 나의 평생의 기쁨입니다. 오직 그 마음, 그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십 절 말씀, 십 절, 십일 절 말씀은 바울의 간절한 소원이라고 제가 이렇게 제목을 적었습니다. 바울의 간절한 소망. 십 절, 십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바울의 간절한 소망은 이미 구원을 얻었다고 그랬거든요. 구원을 얻었다고 그랬는데, 그런데 처음 사랑, 초심을 잃지 않게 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끝까지 떨어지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에서 붙어있기 위해서 죽으심을 본받아 그 가운데 부활에 이르려 하느니, 끝까지 달려가는 겁니다. 만족하지 않고. 토끼와 거북이의 달리, 달리기 시합에서 토끼가 한참 달려가다 보니까 거북이가 저 뒤에 오네. 아이 그냥 한심 자고 가야지. 한심 자고 일어났더니 거북이가 그냥 벌써 그냥 지나가 버렸어요.
오늘 우리 신앙은 그러한 신앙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달려가는 겁니다. 예. 마라톤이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끝까지, 골이 날 때까지, 천국에 갈 때까지. 사도 바울의 신앙이 그 신앙입니다. 에베소 교회에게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 에베소 교회, 너희 첫사랑을 버려. 첫사랑이 어디서 이뤘는지 자세히 조사해가지고 첫사랑을 회복하라 그랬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열심을 내갖고 끝까지 승리하기를 원하노니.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바울의 소원을 성취하기 위한 그러한 믿음의 자세입니다. 그 믿음의 바울의 소망은 천국 가는 겁니다. 천국 가는. 그리고 그 천국의 엄청난 영광을, 그것을 하나님이 보여주는데 그걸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다 받는 것이 바울의 소원인데, 그거를 성취하기 위해서 바울이 어떻게 내가 신앙생활하는지 그 신앙의 자세를 자세히 설명해 놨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바울은 엄청난 그 하늘의 영광을 쌓아놓은 사람입니다. 열매들이 엄청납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그가 희생하고 매를 맞고 고난당한 것, 그 누구가 그걸 다 그, 그걸 따라갈 수 있습니까? 마지막 순교까지 했죠. 얼마나 많이 복음에 대한 열심을 갖고 기도를 많이 한 사람인지. 근데 여기 바울이 고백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이 성경에 보면 이미 확신을 가지고 생활하고 했는데 바울은 확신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그러한 자세로 사는 겁니다. 그러한 자세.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그랬습니다. 그것을 향해서 달, 잡으려고 달려갑니다. 오늘도 달려갑니다. 오늘도 전신전력해서 질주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하루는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아름다운 날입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잡은 줄로 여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여기 중요한 말씀입니다. 내가 이미 한 것 뒤에 있는 건 잊어버리고, 자꾸 뒤에 있는 거 생각하면 교만해집니다. 내가 이렇게 했다, 내가 이렇게 했다, 자랑이 되고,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향하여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오직 앞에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그 푯대만 바라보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그 부름의 상을 위해서 달려가신다 그랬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상이 있습니다. 오늘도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달려가면 기쁨이 있습니다. 위로가 있습니다. 그것이 위로가 돼야 됩니다. 하늘의 그 상이 우리의 위로입니다. 그 하늘의 소, 위, 소망이 오늘 우리의 큰 기쁨입니다. 자, 그런데 십오 절, 십육 절 바울이 권면합니다. 바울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구원을 못 받아서 그렇게 달려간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미 영생을 얻었지만, 온전히 이루었지만 이렇게 생각하고 이러한 자세로, 이러한 자세로 신앙생활 하라는 말씀입니다. 예, 믿음의 자세가 중요하죠. 공부하는 데도 자세가 중요하죠. 바른 자세, 바른 자세. 걷는데도 자세가 중요하죠. 꼿꼿하게 걷는 자세, 구부러지고 걷는 자세. 삐딱하게 이렇게 쳐다보면 이게 굳어버려요. 안 펴져요, 나중에. 우리 믿음의 자세도 바른 자세가 있는데 어떤 자세냐? 이러한 자세예요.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뤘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달려가노라. 이 자세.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 자세를 가지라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고 신앙생활하는 겁니다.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하나님이 이 계시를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것도 나타내시리라. 이러한 자세로, 이러한 생각으로 신앙생활할 때 오늘 우리가 실수하지 않고 실족하지 않고 끝까지 승리할 줄 믿습니다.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이러한 자세로, 이러한 자세로 신앙생활하라 그랬습니다. 오늘도 이 자세로 달려가고 또 달려가고 또 달려가고 계속 달리는 사람 못 쫓아옵니다. 꾸준하게 하는 사람 그냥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꾸준하게 신앙생활하면서 큰 승리와 영광으로 오늘도 가득 채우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